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DH TV 오늘 영상 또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시흥시에 있는 아주 이름이 많이 알려진 저수지죠. 예, 앞방울, 뒷방울 이렇게 말씀도 하시고 달월과 뒷방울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오늘은 달월 낚시터에 관련된 영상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 자, 달월에 가면은 예, 노지터가 또 따로 있고요. 예, 그리고 손마터가 또 따로 있습니다. 예, 노지터에서 고기가 예, 대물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근데 예, 일반 조사분들은 거기 들어가서 어, 노지터에서는 고기 잡기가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이분들은 정말로 달월에서 싹쓸이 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예, 채비도 물론 다르지만은 낚시하는 방법도 다르고, 또 가장 핵심적인 게 이제 미끼 배합이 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좋은방송 티비가 달월의 정말 비밀을 예, 상세하게 스케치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립니다. 자, 많은 시청 바라고요. 예, 영상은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 많이 잡았나면?
정도면 대충 잡았죠?
그러게요. 어유, 많이 잡으셨네.
아니, 고기가 너무 많아요. 아무나 안 잡아요.
그러게.
아이고,
와. 음.
한 마리 있어?
어우. 아니.
아까 그 한 마리죠.
아. 아유, 참. 아니, 조사님이 잡으셨어요?
네.
아, 안녕하세요. 저 좋은방송 김호 감독이에요.
아, 그러세요?
예, 예.
네.
어떻게, 아니, 저거 다 어떻게 잡았어요?
아, 네. 어떻게 잡아요? <laughs> 낚시를 잡지.
이거 한 대로?
그럼. <laughs>
이야, 대단하시네. 내가 이거 세 번 와가지고 세 번 다 꽝 쳤어요.
아, 야.
세 번 들어가서 세 번 다 꽝 치고 네 번째 지금 왔는데, 아우, 야.
예.
자, 아니, 아직 안 앉았어요.
저 어디, 어디 앉으셨어? 앉으셔야지.
예, 아니, 그 조사님, 혹시 닉네임은 뭐예요?
아, 저는 소문이 많이 안 났는데.
아, <laughs> 그죠. 그래도 한 말씀 해주세요. 저 왜냐하면 우리 이제 방송, 낚시 방송하는 업체인데, 예, 찍고 있습니다.
지금 뭐, 뭐 하시는구만요.
아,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아.
아, 고기를 너무 많이 잡으셔가지고, 가지고, 예, 방송차 나왔는데, 뒷방으로 갈까, 여기로 갈까, 그다 일로 들어왔어요.
<laughs> 여기서 하셔야죠. 오늘 큰 거 푼다고 하니까요.
예. 어, 큰데, 큰 거 본데요? 예, 아니요, 아니요. 저는 노지를 많이 다녀요.
저는 조금 이 정도는 아무나 잡고요.
예. 예.
여기, 여기가 고수예요.
거, 거기가 고수예요? 아니, 근데 밑밥을 여기 다르에서는 또 좀 다른 걸 쓰시더라고.
그렇죠. 요렇게 써야 돼.
이게, 이게, 이게 뭐 뭐 들어간 거죠?
떡밥은 요렇게. 이거, 잠깐만요.
예.
아, 이거 가르쳐 드리면 안 되는데.
아, 좀 가르쳐 주세요.
아, 요거까지, 요거까지만, 요거까지만.
저 오늘 좀 잡게. 아, 요거만.
<clears throat> 요렇게 다섯 가지 들어가거든요.
예. 아, 요거.
요렇게,
어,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아, 다시, 아, 이거,
또. 괜찮아요. 그거 안 들어갔어요. 예.
아니,
어. 음.
요거하고, 요렇게 세 개, 일단, 예, 그렇게 일 대 일 대 일로 섞고,
어. 예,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예. 음.
이렇게 해서 불려서, 그 다음에
예. 예. 마지막에.
요걸로 섞고, 마지막에 요걸로.
예, 마지막에 이거. 마지막에 여기 신장떡밥, 신장낚시, 이거 떡밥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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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 저 지금 밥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요게 한, 예, 요렇게 나와야 돼요.
예, 그 밥이 나오는 거예요? 어, 아, 그렇게 나와야 된다.
이게 물, 물 조절도 잘 해야 되고, 또.
아, 그래도, 아우, 진짜, 여기 오니까 밑밥의 차이가 있어가지고 우리는 입질이 안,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
그래가지고, 저, 세 번 와가지고 세 번 다 꽝이에요. 물이 만수네요, 완전히. 물은 많네.
그렇죠.
예, 예.
지금 최고예요, 물은.
아, 그러게요.
예.
어, 아이고, 예. 아, 괜찮아요.
네. 아이, 가르쳐 드려야 또, 여, 여, 여러분들도 또 주고.
아이고, 다 같이 공유해서 먹고 살아야지요. 예, 그럼요. 예.
근데 가르쳐 드려도 안 되더라고요.
아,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제 몇 번 해봐야 돼요.
그렇죠. 그, 또, 그리고 이, 이거를, 떡밥을 이렇게 한 번 지는 거하고, 이렇게 두 번 지는 거하고 또 입질이 틀리잖아요.
음, 제 경험 삼아. 예, 예, 예. 아, 그렇죠.
세 번 지는 것도 틀리고, 크기도 틀리고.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그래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아, 아, 그래요. 아이고, 너무 좋은 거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 이거 오늘 내가
어, 여기 월요일 날 아마 방송 뜰 거예요. 월요일 날.
아, 그래요?
예.
아,
예, 우리가 이제 매일매일 방송이 업로드가 돼요. 회사에서.
어,
그래가지고, 어, 노지 저기 그 전투낚시를 한 삼 개월 촬영을 했는데, 이제 지금부터는 또 이제 장대를, 예, 우리 장대클럽, 제가 원래 장대클럽 회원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예.
아주 오늘 자, 잘하셨네. 카메라 저기다 고정시켜놔요, 이렇게.
예. 예, 그래갖고, 찌 올라오는 거 한번 찍으려고 왔는데, 저 긴 데는 안 써요.
여기. 음,
삼 호대, 삼 호대.
아예 하여튼, 여기는,
음. 여기는,
그렇죠. 뭐, 낚싯대 길이에 상관없어요.
아, 긴 거 필요가 없어요. 여기 지금 지금 몇, 몇 칸이에요, 이게요?
요거는 네 칸.
네 칸.
예.
아, 사십 대.
예.
아, 저는 원래 육십 대가량 있긴 있는데, 어, 저기도 많이 잡았네.
예.
와.
아, 말.
때도 딱 한 대 오십 대 하나 가지고 이렇게 사십, 오십, 육십까지 이렇게 사용하신다는데, 에, 여기 달월만 약 이십 년 동안 다니신 분인데 아주 노련하신 강태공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달월에서 고기 잡는 방법을 잠시 팁을 좋은 방송 디에이치티비에 제공하셨는데, 자, 이분 영상도 아주, 예, 정말로, 예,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달월을 잡는 조사분들이 참고를 많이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좋은 방송 디에이치티비 오늘 이분, 예, 영상으로 종료를 하고, 어, 다음 영상은, 예, 달월의 비밀을 <clears throat> 상세하게 스케치해서, 어, 후속으로 또 달월, 예, 자비대에 대해서, 어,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좋은 방송 디에이치티비 아주 끝까지 채널 고정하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